미국 국방부 예산 평가서에 그게 떡하니 나와 있는 겁니다. 살아있는 매개체 실험을 한다.
에이, 그 미군 착한 사람들인데 그 뭐 세균 무기 막 실험을 합니까? 그지? 에이, 아닙니다.
오루애기야 오루애기야 주한미군 내기로구나.
주민생명 위협하는 세균 실험실 폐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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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만 열면 거짓말! 주한미군 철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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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수하라!
아이고, 오늘 택배 많다 진짜. 하다 하다 이제 미군 기지에서까지 시키고 이러노. 아유 막.
어, 기사님, 이거 택배 어디로 가는 거예요?
택배 시키셨어요?
아, 제가 시킨 게 아니라 이게 어디로 가는 거냐고요, 지금.
미군 부대에서 시켜서 지금 택배 배달 가는 길입니다.
저희가 이거 내용물을 좀 봐야 되겠어요, 기사님.
택배 내용물은 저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게 그렇게 위험한 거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봐야 된다고요.
여기 뭐가 위험하다고 왜, 왜랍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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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들 하시고 제 얘기 좀 한번 들어보실래요?
예.
그 기사님 혹시 그 삼월 십이일자 부산일보 일면 토업 기사 한번 보셨습니까?
택배하면 바빠가지고 기사 같은 거 잘 못 봅니다.
아, 기사님 아무리 바쁘셔도 요거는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여기 부산 감만동 팔 부두 이쪽에 미군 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미군이 살아있는 세균 무기 실험을 막 여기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에이, 그 미군 착한 사람들인데 그 뭐 세균 무기 막 실험을 합니까? 그지? 에이, 아닙니다.
미국 국방부 예산에서 이게 바로 확인된 거고요. 현재까지 계속 의혹이 이래 오고 있다가 우리 삼월 십일자 기사에서 딱 사실로 바로 판명났다 아닙니까?
기사님, 혹시 주피터 프로젝트라는 걸 들어보셨어요?
아니, 아니요.
올해만 해도 사십억 원이나 되는 돈을 여기에 투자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가장 핵심적인 거는 그 살아있는 세균 무기를 이용해가지고 뭐 탄저균, 보튤리늄, 지카 바이러스 이런 고위험의 병원균을 우리나라에 마음대로 들여오겠다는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요.
지카 바이러스 막 이런 거요?
네.
아니 그 이천십육 년인가 그때 막 오산기지에도 한번 그런 일 있었다고 때 들은 것 같은데,
예, 그때 한바탕 시끄러워지니까 국방부에서 딱 답변을 내놓긴 했는데요. 그때 뭐 거기는 탐지기만 있을 뿐 뭐 세균을 이용한 실험은 일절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미국 국방부 예산 평가서에 그게 떡하니 나와 있는 겁니다. 살아있는 매개체 실험을 한다 이렇게.
살아있는 균이라니까 좀 무섭긴 한데 그게 막 얼마나 심각한 겁니까?
미국의 더그웨이 연구소로 주피터 프로그램을 다루는 그 미군 연구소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거기는 이제 유타 주라고 그 사막 한가운데서 그 실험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실험 유출에 대한 사고를 대비하는 거죠. 예.
네, 그래서 미국의 어, 그레이트 솔트 레이크라는 그런 사막에서 그 산등성에 양떼 목장이 있었어요. 근데 그 양떼 목장에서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육천 마리의 양떼가 다 떼죽음을 당하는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양이 다 죽었다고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때 그 하루 전날에 어, 그 미군들이 그 공중에서 브이엑스라는 유독가스 살포를 하는 훈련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주변 식물들이란 죽은 양을 한번 조사해 보니까 신경가스 흔적이 나왔어요. 이제 브이엑스라는 놈인데, 그런데 이제 사십, 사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에서도 그렇게 떼죽음을 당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 팔부두 주변에는 아주 인구 밀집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그 세균 실험장을 만들어서 살아있는 세균을 가져왔다는 거는 핵실험장을 여기 만들고 핵시험을 한다는 것과 완전 똑같은 거예요. 아니, 더 위험한 거예요.
핵이요?
네.
핵은 너무 위험한 거 아닙니까? 그것도 무슨 말입니까 또 이게?
뭐 예를 들면 서울 인구의 절반을 죽이기 위해서 핵이, 핵무기가 이 점 육 메가톤이 필요하다면 탄저균 같은 거는 십칠 킬로그램, 뭐 보툴리눔 같은 아주 그런 위험한 독소는 일 그램만 있어도 그 위력이 거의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패대기 상자를 저희가 이거 들여보낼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아, 그러니까 지금 핵만큼 강력한 그런 세균 이 무기들이 요거 지금 실험하고 있단 말인 겁니까?
그렇죠.
이 도시 부산 한가운데서?
네.
그럼요.
헐, 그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 이렇게 위험한 거를 미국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요.
예, 미국은 북한의 생화학전에 대비해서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과 주한미군을 지키기 위해서라고 말은 이렇게 하고 있죠.
아, 우리를 지켜주려고 하는 건 뭐 이해해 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니요, 그 주피터 프로그램을 그 주도한 피터 임마누엘인지 하여튼 전마누엘인지 하던 박사가 있는데요. 예, 그 박사가 이제 어떤 군사 매체랑 인터뷰를 했는데, 어, 그때 실험 장소로 한국을 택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한 게 있어요.
뭐라 했는데요?
예, 쉽게 말하면 이제 자기 나라 군인도 지켜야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의 생명이나 안전은 안중에도 없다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자기들 나라에서 해야 되는데 자기들이 위험하니까 그 우리나라에서 하겠다 이거네요.
네.
안 되겠네.
그거는.
안 되겠죠.
안 되겠네요. 이건 안 되겠네. 이거
아우, 저, 저, 저 진정하시고.
안 되겠네.
<laughs> 진정하시고.
어찌 하면 됩니까? 뭐부터 할까요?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이 세균무기 실험실을 폐쇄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 어, 우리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한번 보시죠.
보시죠.
세균무기 실험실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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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거하라!
저거 나라는 사막 한가운데서 실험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무슨 주택가 한가운데서 이런 실험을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부산 시민들은 저 안에 세균 실험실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미군들은 거기에 일을 보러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 세균 실험실을 우리가 알게 된 이상은 미군들이 여기에 출근해서 그 일을 하는 것을 시민들은 막겠다는 것이 의지입니다.
국방부조차도 제대로 저걸 확인하고 검증하지 못하는 상태다 라면서 개탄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우리 대한민국 경찰분들이 많이
이래가지고 이게 문제 해결이 됩니까? 이거 뭐, 뭐 됩니까 이거?
아, 기사님, 일제시대 때도 친일파들이 딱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저희가 재작년부터 여기 팔부두 미군기지 앞에서 일 인 시위도 쭉 해왔고, 작년 이월부터는 우리 그 주민방송이라 해가지고 페이스북 그 라이브 방송을 매주 이렇게 또 하고 있습니다. 하고 지금도 남구 곳곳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다 곳곳에서 그 일 인 시위도 좀 진행하고 있어요.
네, 그 덕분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세균 실험실 폐쇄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 남구 주민 투표를 했거든요. 거기서 이제 사백 명 정도가 이제 그 투표에 참여해 주셨고 거기에 구십오 퍼센트가 세균 실험실을 폐쇄해야 된다. 근데 한계가 좀 있어요. 한계가 있는 게 이제 저희가 그걸 서울의 미 대사관에도 전달했거든요. 투표 결과를. 그런데 아무런 대답이 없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미군기지 앞에서 뭐 일 인 시위를 하든 뭐 방송을 하든 그 앞에서 뭔가 하면 그게 미국의 국방부까지 다 보고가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 국민들이 너희들을 싫어한다, 이 행동을 반대한다는 그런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의미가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언제쯤에 좀 안전하게 살 수 있을까요?
뭐 그날이 좀 빨리 오려면 일단 여기 팔부두 미군기지 세균실험실부터 폐쇄해야겠죠. 그래야 남구 주민들과 또 부산 시민들의 또 안전 생명도 확보할 수 있는 것이고, 저 전에 하야리아 부대도 반환하고 나서 우리도 시민들이 상당히 또 좋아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또 뛰어놀 수 있는 터전도 하나 생겨서 좋았고,
그렇군요. 이게 어쨌든 뭐 지금 좋은 시대가 오고 있다고 생각도 들긴 합니다. 저도 뭐 오다 갔다 뉴스 같은 거 보면 이제 평화롭게 이제 살 수 있는 시대가 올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이제 요, 이 주민 모임? 요거는 이제 언제까지 뭐 계속 하시는 건가요?
뭐 앞으로도 계속 해야죠. 지금 뭐 대책위 활동도 지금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또 저희가 어, 안전사회 건설을 위한 세월호 오주기 기억문화제도 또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주민들하고 같이 감시도 하고 하면서 이제 세균 무기 이런 거 얼씬도 못하게 해야 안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뭐 참 좋은 일 하시네요. 알고 봤더니 저는 내 택배 못 들어가게 해가지고 약간 나쁜 사람들인 줄 알았는데 괜찮은 일 하시네요. 근데 나 아까부터 계속 봤는데 이 좀 어디서 말 본 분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이분이 유명하신 분입니다.
맞지? 나 어디서 말 봤는데?
아, 저희 이제 팔부두 김가수.
가수! 가수셨네. 약간 관상이 가수처럼 생기셨어요. 아, 그러면 뭐 우리 또 좀 너무 심심, 너무 딱딱한데 분위기가. 노래 한 곡 해주이소. <laughs> 네, 맞아요.
아, 아.
네, 네.
가수지.
네, 루시 레코드.
몰랐어.
아, 몰라 뵀어.
노래 한번 시작해 주세요.
예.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주한미군 애기로구나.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주한미군 애기로구나. 우리나라 주한미군 완전히 쫓아내고 세균 실험 미팔부두 우리 주민에게 바나나세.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주한미군 애기로구나. 주한미군 지원금 전액 삭감해내고 치사율 백 퍼센트 탄저균 실험 니들 땅에서 하던가 말던가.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주한미군 애기로구나. 전쟁훈련 진행하면 평화협정으로 막고 남북관계 해방 놓으면 민족 단결로 다 막아낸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주한미군 애기로구나. 한반도 평화 해방하고 국민 주권 침해하고 남북관계 방해하는 미국 놈들 물러가고 일 년하고도 열두 달 발부두는 주민에게 잡기 잡시는 미국으로 자주 통일을 바랍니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주한미군 애기로구나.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주한미군 애기로구나.
네, 감사합니다.
아따. 와, 막 흥이 막 오르네요. 아, 노래 너무 잘 들었고 힘이 막 납니다. 아까까지 안 했는데 사실 그거 같이 한번 외쳐봐요.
예.
어쩌면 됩니까? 예.
입만 열면 거짓말. 주한미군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네, 부산 시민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번 방송에서는 감만동 팔 부두 세균무기 실험실에 관련해서 반대하는 남구 주민모임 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핵무기 시설보다 더 위험하다는 세균무기 시설이 부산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디에서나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남구 주민분들은 지역의 안전을 위해서 매일같이 촛불을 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예, 부산 탐구생활도 하루빨리 세균 실험실 없어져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마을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